안녕하세요. 비타민 인사드립니다. 와, 오늘이 금요일이죠? 금요일이면서 또 어, 구월의 첫날이죠? 구월 첫날. 와, 아주 의미가 깊은 그런 날을 예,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비타민은 오늘도 또 어김없이 아, 지난번에 그 황토길을 갔다 왔는데 아, 또 가고 싶어서 음, 오늘도 이렇게 예, 황토길에 왔습니다. 동막역에서 내려서 지금 음, 봉제산으로 올라가서 그곳에서 이제 쭉 내려가면 황토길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어, 여기 공원에 가다 보니까 웬 열매가 이렇게 주렁주렁 어, 열렸네요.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네, 그래서 지금 여기서 네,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. 무슨 열매 나무인지 우리 친 여러분들 알아맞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가까이 찍어 드릴까요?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, 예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너무 멋있어요. 지금 아주 여기 쭉 있네요. 무슨 가수원 같아요. 예, 무슨 과일나무 같기도 하고 열매인데, 그죠? 예. 아무튼 이 빨간 열매 나무를 보시면서 오늘 하루 아주 활기찬 하루. 오, 너무 멋있죠? 네, 그래서 같이 이렇게 또 어, 공유하려고 카메라에 담아봅니다. 와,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어, 구월의 첫날이니까 구월달도 아주 이제 가을이니까 음, 낭만적인 그런 나날들 만들어 가세요. 비타민 물러가요. 끝! 끝!